여기 말고.
나이스. 밑에 실대가. 밖으로 할게. 기절.
오, 나이스.
하나 더 기절.
아, 이게 튀어. 아니, 개빡치네.
<laughs>
아니, 이게 튀어.
웃음 준 거지?
이거는?
일단 워크 저기서 할 수도 있으니까 형철이 아니면 다른 밸런스 또 누구 있나요?
그래도 10,000개씩 찍었을 거 아니야. 와.
우리도 그러면은 형철이 끼고 하면 좋고 아니면은 다른 사람 바로 슛 들어갈 수 있게끔. 아 근데 저기 지금 여기 지금 GKL 여기 찌꺼기 한 명 데리고 오면 되긴 하거든. 어차피 자료형 밸런스는 많아서 어차피 10시면은 그냥 킬수 적당하게 해가지고 한 140, 50 하면 되지 않나?
얘 뭐 하는 거야 그거. 여보세요.
일단 형 밸런스로 형철이 부르려고 했는데 형철이가 지금 약간 좋은 방향성을 찾고 있어 지금. 그래가지고 저기 GKL 보고 형 밸런스 한 명 빨리 짜서 슛 들어갈라 했더니 이거 결국은 기다려야 되네. 아 근데 또 가면 안 되지. 세리아 리아랑 또 칠대기 왔는데 오랜만에.
아, 근데 저기 들어갈 수 있으면 저희 가셔도 돼요.
<laughs> 그러면 너네 뭐하게? 너네 또 뜨잖아 너네가. 저기는 어차피 할 사람들 많아 GKL은. 또 그렇게 또 빡빡한 오빠 아니잖아.
아.
나는 큰 판때기를 쫓아가지 않고 나는 사람들과 같이 사람들을 따라가. 나는 사람들을. 낭만이 있잖아 낭만이. 그냥 오는데 두 마리 탄 거 보고 틀었다.
아, 꺾었다, 우리 쪽.
쏘자 이거.
그래도.
이거 얘네 할란가 보다.
네. 알 깔까요?
응, 여기서 세워서 그냥 같이 싸울까 보는 것 봐.
아, 오케이. 두 명이었고.
하나 푸시하고 있었어.
네. 오른쪽 나무에다 폭 갈게.
정면에 둘. 정면에 하나 왔다. 나이스 쓸데기. 튀기다가 좋았는데? 서로? 서로 핑퐁 해야 돼.
나이스.
서로 이거 이 핑퐁 알지? 그러니까 나도 급하게 안 할 테니까 너도 급하게 하지 마.
아이, 그럼, 아이, 그럼.
만약에 눕더라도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믿고 하자, 믿고. 이렇게 해서 죽으면 어쩔 수 없는 거야.
미라도 따라와요, 오빠.
내 쪽으로 와볼래?
나이스.
나한테 데리고 와, 나한테 데리고 와. 잠깐만. 세웠다.
내 기절? 위에 남았어요, 이제.
얘네 초코파이에서도 맞거든?
나이스!
핑 라스트? 1번 쪽?
끝난 건가?
아, 뭐야? 아니야, 있어.
바로.
1번에 있어, 1번에.
아,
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 나 키트 하나만?
아직 돌에 있다.
가자, 잡으러. 나이스. 밑에, 칠대가.
밑에 있다.
파쿠르 할 때? 기절?
오, 나이스! 하나 더.
하나 더 기절?
오, 좋은데요?
왼쪽에 있다, 왼쪽에.
왼쪽에 둘이에요, 오빠. 하나 뚝배기 까놨어요.
공부 중인데 왜 안 맞지?
한 명이 오빠.
어!
아, 보인다. 오, 나이스. 못 나오셨어요, 이제. 아, 나 못 살겠다. 딱 나무 쪽에 있어요. 아, 아쉽다.
안 돼.
이거 내가, 아, 픽사에 나서 쏘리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나이스! 나이스!
나이스! <laughs>
집부터 같이 할까요?
잠시만. 좀 천천히 해볼래? 수탑도 차 한 대 올렸다.
여기 집 들어가고 옥상집 이핑.
확인.
빠져나왔다. 나이스.
나 마녀 집은 잡았어?
여기 집 옥상에 있어요 지금.
확인.
이핑. 저 이거
수탑 혼자 해야 되겠다. 백업 힘들겠다.
사람 있어 확인.
수탑에 싸가지고. 나이스.
여긴 바상.
뭐야, 붙었다.
확인. 저 도핑 좀.
어?
잠시만요. 앞에
도로 까핑?
도로 뚝배기 한 대 더.
응, 도로가 잡았어.
나이스. 그리고 위에 있어요. 수통 위에.
두 마리? 불 맞았겠다.
하나 기절.
하나 기절.
아, 헤드 맞았다. 왼쪽 면에 있어요. 온다 왼쪽으로. 나이스!
나이스. 오! <laughs> 실드가 이거야. 아니 근데 난 하면서도 이게 킬렉이야. 이게 존나 쫀득쫀득하지.
재밌는데? 좋은데요? 원판 쪽에도 SR 사운드 있는 것 같은데?
확인.
주유소 안으로 들어갔다.
한 새끼 왼쪽으로.
왼쪽으로 나오고.
나 구상 하나만?
하나 더 나오고. 확인. 여기서. 하나 더 나와요. 아, 연막이구나.
끝난 거야?
나머지 몰라요?
주유소 안에 사운드. 오른쪽? 뭐야? 끝났고?
나이스.
나이스! 어? 두 마리다 이 새끼들. 옷 다르다. 그 너보다 먼 입구에 나와 있어.
나와 있는 거 확인. 초록개구리? 가요?
아니 초록개구리 말고 눕힐 수 있으면 눕혀봐.
아, 다시 들어왔다. 그 가까운 창문에서 지금 벽달 중이고. 가까운 창문 기절이에요, 오빠?
돌기절 돌기절. 가야돼 가야돼.
근데?
흡혈이면 둘 아니야?
그러니까요.
둘이다.
바로 시원하게 들어가. 나이스. 응, 맛있다.
나이스. 맛있다.
딱 지금 돌산 밑에 라인에 뚫려져 있어요.
내가 그거 볼 테니까 너 차고 한번 신경 쓸래?
확인.
아, 너 알아서 해, 너 알아서 해. 나 이거 간 봐볼게. 차고 봐도 되고 나랑 이거 포커싱 해도 되고.
네.
이거 차고 애들 차가 없어가지고 못 나간 것 같은데?
돌산에 둘. 그거 먹어봐. 이 새끼들 싸우고 있어.
돌산은 나무에 가려져가지고 안 보이네.
나 돌산 지금 하나 빼고 다 먹었어. 이따가. 그쪽 상황 어때?
돌에 한 명 있어요. 잡았어.
나이스. 가자. 나 차바퀴 하나 깨져서 그냥 같이 타자. 내 차고 맞고 앞에 능선 매달리면 될 거야. 근데 우리 뒤에 무적전한테 각 나오긴 한다? 근데 무적전 지금 싸우고 있어서.
연마가 괜히 섰나?
아, 괜찮아? 차 타고 나온다?
하나 더 있어요. 못 살리고.
살려볼게.
파이팅!
응? 아, 저 머리 안 맞았냐?
나이스. 이게
왼쪽이 산인데.
311이다. 와, 아니 뭐야?
나이스. 칸다이.
나이스. 아카이다이?
레이지 형 빨리 끝내줘가 들려 지금. 목숨 끊어줄게.
아.
기다려. 아까 나 조금만 참어. <laughs> 야, 앞에 두 마리. 존나 못 쏜다.
가까이는 얘기. 나이스.
한색이 핑에 푸시 오고 있어. 잠깐 핑 찍게.
뛰어온다.
아, 여기 1번.
가까이 있어요, 오빠? 그래서
응. 볼트 있어. 실드가 볼트 있어.
가까이 있네. 그리고 멀리.
잡았어. 멀리 있는 거 잡았어. 됐어 됐어 됐어.
뛰어온다, 오빠, 오른쪽에.
아, 뛰어오는 거 확인했어.
나무까지 왔어요? 저 폭 있어요.
어? 아, 나도 많아.
오케이. 지연이 뭐야?
좆됐다.
오빠도 지연이 있었어요?
잡았다. 씨발, 좆될 뻔했네. 후! 양념이 우리 쪽으로 오나 보다, 실드가.
네. 아, 이게 튀어! 아니, 개빡치네!
끝! <laughs>
<laughs> 아니, 이게 튀어!
웃음 준 거지?
<laughs>
어? 이게?
와, 이게 뭐야?
까비!
나이스, 끝났다!
좋았구요.